있는 나, 하나님 안에 우리가 있고 하나님의 보호 아래 우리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어, 오늘은 무엇을 기도해야 하는가? 어, 계속해서 우리 기도에 대한 말씀, 또 삼구삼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니까 또 우리 주위를 보니까 다른 것을 기도한 사람이 많다고 했죠. 오늘 읽질 않았는데 마태복음 육 장 일 절부터 보면 어, 제자들에게도 그렇게 이야기해요. 너희가 유대인처럼 바리새인처럼 막 보여지도록 기도하지 마라. 그럴 바에 차라리 골방에 들어가서 기도해라. 그리고 뭐 계속 중언부언 똑같은 말 계속 반복해야 하나님이 이루어 주실 줄로 그렇게 생각하지 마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너희 구하는 기도 제목을 다 알고 계신다. 그러면서 가르쳐 주신 기도가 주기도문이었죠. 어, 여러분이 정확한 기도 제목을 붙잡고 기도할 때 정확한 응답이 오겠죠. 하나님 품속에서 우리가 이미 다 받았다고 지난주에 말씀했습니다. 그렇다면 이미 다 받은 우리는 무엇을 기도해야 될까요? 오늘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삼 절, 또 십이 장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 오늘 본문을 이십사 장부터 정한 이유가 있습니다. 또 삼십사 장을 안 읽은 이유도 있는데 이십사 장부터 읽은 이유는 너희가 두 주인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근데 우리가 생각보다 두 주인을 겸하여 섬길 때가 많죠. 재물을 주인으로 섬길 때도 있고, 또 눈앞에 문제와 위기 속에 사람을 주인으로 섬길 때도 있고, 그럴 때가 많습니다. 또 우리 삼십삼 장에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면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는데 삼십사 절에 보니까 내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고 했죠. 음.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만 구하면 됩니다. 과거도 지나갔고 내일도 오지 않았죠. 오늘 나와 함께 하시는 성삼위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만 구하면 됩니다. 서론에서 우리가 우리의 기도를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음. 정확히는 기도 제목이죠. 음. 우리의 기도 제목을 여러분 한번 점검하는 한 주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기도할 때 어, 무엇을 붙잡고 기도하는지, 어, 여러분의 기도의 근거, 우리에게는 언약인데 어떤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는지, 진짜로 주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구하는 대로 다 받으리라 믿고 붙잡고 기도합니까? 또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신분과 권세를 깔고서 아버지께 구하듯이 기도합니까? 안 그러면 불신자들처럼 그냥 머나먼 곳에 있는 신에게, 또 나를 구원해 주시는데 조금 먼 당신에게 그렇게 기도하는지, 내가 무엇을 붙잡고 어떤 언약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는지 기도해야 돼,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정말 예수 그리스도께서 새롭고 산 길이 되어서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갈 수 있는 그 길이 된 그 언약을 붙잡고 그 예수의 피 언약을 붙잡고 하나님께 나아가는지, 여러분 무엇을 붙잡고 나가는지 여러분이 기도하는 근거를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무엇을 구하는지, 어, 기도 제목. 우리 기도할 때 사실은 구할 때가 많잖아요. 근데 우리의 구함이 하나님과 관계를 위해, 또 하나님과 대화하기 위해, 더 친밀하기 위해, 또 하나님의 소원과 뜻을 알기 위해 기도하는 건지, 당장의 나의 문제와 필요와 어려움 때문에 당장 이 상황을 벗어나기를 위하여 기도하는 건지, 그 기도가 틀렸다는 건 아니에요. 근데 그 기도를 항상 한다면 뭔가 내 삶에 어려움밖에 올 수밖에 없겠죠. 평상시에 내가 무엇을 구하고 누리는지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여러분이 잘 알듯이 불신자는 다른 걸 구하지 않죠. 의식주, 또 세상 물질을 구하죠. 또 성공을 구합니다. 불신자의 기도 제목은 지금부터 영원까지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밖에 없어요. 왜? 오늘 이야기했듯이 영적 세계를 모르기 때문에. 조금 이제 영적 세계를 안다 하는 불신자는 어, 네피림의 힘을 구하죠. 그리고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마태복음 육 장에 보면 유대인들이 나옵니다. 다른 말로 종교인이죠. 유대인의 기도가 어떻냐? 음, 보여주는 기도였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말하니까 중언부언. 중언부언이라면 같은 말을 계속하는 거예요. 어, 같은 말을 마치 주문하듯이 계속해서 하나님 들어달라 이거죠. 바, 다른 말로 결국은 영적 세계를 모르는 기도죠. 오늘 말씀하신 대로 육에 속한 자의 기도를 했습니다. 또 보니까 불신자하고 다를 바 없는 기도였죠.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근데 예수님이 그것을 아시고 제자들의 기도 제목을 바꿔주시죠. 하늘 아버지는 이러한 것들이 너에게 있어야 할 줄을 이미 다 알고 계신다. 들의 백합화 또 공중의 새를 보라. 하나님 다 먹이시고 입히시는데 하물며 하나님의 형상을 지음받은 너희일까 보냐. 왜 걱정하시느냐. 그래서 말씀하시기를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기도, 기도 제목을 아예 바꿔주셨어요. 이런 기도, 이런 기도 하지 말라. 어떤 기도 하냐? 어, 제일 먼저 기도할 거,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오늘 안 읽었지만 여러분 주기도문 알고 계시죠? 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진짜로 이거 붙잡고 기도합니까, 여러분? 하늘이란 말은 우리가 보는 저 스카이가 아니죠. 하나님 계신 그 보좌. 시편 백삼 편 십구 절에 하나님께서 하늘의 보좌를 세우시고 왕권으로 만유를 다스리는도다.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지금도 다스리고 계십니다. 스펀지 빠졌는데. 그래서 그 하늘에 계시는 하나님이 누구시냐? 우리 아버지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하시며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그 말은 뭐냐? 다른 신들과 다르다는 거죠. 세상의 그리스 신, 로마 신, 뭐 여러 이방 종교 신들과는 완전히 다른 의미예요. 오늘 담임 목사님 말씀대로라면 다원론, 일원론이 아니라 유일한 신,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그러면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고 기도해라. 하나님이 임하시도록 역사하시도록 기도해라. 그 뒤에 하나님을 바라보고 난 뒤에 뭘 구하냐? 우리의 필요를 구하라 하셨죠. 어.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왜? 아무리 부자라도 하루 세끼 이상은 못 먹으니까. 어. 여러분 내일 못 먹은 건 오늘 못 먹, 어제 못 먹은 건 다 합쳐서 오늘 먹을 수 있어요? 여러분 아홉 끼 못 먹죠. 어. 그래서 우리 인간이 사실은 필요한 건 뭐냐? 일용할 양식이에요. 어, 돈이 조금 있으면 조금 더 맛있는 거 먹겠죠. 어, 돈이 없으면 조금 더 그냥 뭐 평범한 거 먹겠죠. 그리고 솔직히 요즘 돈 없다고 맛있는 거 못 먹는 시대는 아니잖아요. 맞죠? 일용할 양식만 있으면 돼요. 뭐 굳이 쌓아놓을 만큼 창고에 그득그득 쌓아놓을 필요가 없다. 또 먹이시기 때문에. 그러면서 우리가 죄를 용서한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달라. 왜? 우리는 끊임없이 넘어질 수밖에 없는 삶 재앙 속에서 구원받은 존재이기 때문에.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시험에 들지 않고 악에서 건져달라.
시험이 없을 수는 없죠. 우리에게는 늘 시험거리가 옵니다. 근데 지난주 얘기했듯이 우겨싸임을 당해도 우겨싸이지 않으면 돼요. 시험이 와도 시험에 들지 않으면 돼요. 그러면서 여러 가지 세상의 악들에서 우리를 건져주시도록, 보호하여 주시도록 우리가 기도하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마지막으로 기도의 목적 또는 마무리가 뭐냐? 언제나 우리 인생의 목적이죠. 사실은 하나님께 영광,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있나이다. 하나님 아버지로 시작해서 하나님 아버지로 마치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의 기도예요. 여러분, 기도의 대상이 누굽니까? 나하고 가장 친밀한 분이어야 돼요. 하나님 아버지. 어, 무엇을 붙잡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리스도를 통해서 새롭고 산 길이 되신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그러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우리의 필요를 구하고, 그것이 예수님이 가르치신 기도죠. 그렇다면 본론에서 음, 우리 창원이가 이 분 안에 가야 됩니다. <laughs> 우리는 뭐 해야 되냐? 먼저 근본 응답부터 구해야 됩니다. 근본이란 말이 뿌리란 말이잖아요, 여러분. 그냥 뿌리가 살아나면 나무가 다 살아나고 열매를 맺게 돼 있어요. 여러분이 근본 응답 받으면 사실은 오늘 말씀하신 대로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해 주시라. 어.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에도요. 사랑하는 자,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여러분이 세 가지만 딱 기도하면 됩니다. 첫째로 그리스도가 나의 완전한 주인 되시도록. 그래서 나의 주권이 완전히 주님께 가도록. 우리가 왜 자꾸 시험에 들고 갈등이 오고 문제가 옵니까? 창세기 삼 장 속에 있던 나, 그 내가 주인 되고자 하는 것이 내게 문제가 오는 거죠. 어. 지난주에 말씀하셨듯이 주권 전이가 딱 돼야 돼요. 그래서 눈 뜨자마자 고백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나의 주인 그리스도 되겠어요. 내 생각, 내 뜻, 내 기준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나는 죽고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오늘 되세요. 왜? 여러분은 열두 가지 문제가 지금도 여러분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절대 불가능의 나예요. 어. 그리고 이 절대 불가능의 나를 해결하는 길은 오직 삼중직 그리스도밖에 없죠. 어, 참왕, 참제사장, 참선지자 되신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해결자죠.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래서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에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이 근본 문제에서 다 이루었다. 또 열두 가지 문제에서 여러분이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 될 때 내게 복음이 복음되기 시작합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 복음이 이제 나에게 적용되기 시작한단 말이야. 내게 지식으로만 있던 복음, 내가 알고만 있던 복음이 실제로 그리스도가 주인 되실 때 내 문제들, 갈등들, 사건들, 인생 가운데서 적용되어지기 시작하고 해석되어지기 시작하죠. 내 힘과 내 능력으로는 복음을 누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바울의 고백대로 그 율법 아래 있던 나는 죽었다. 이제 내 안에 사시는 것은 그리스도고 나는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다. 또 빌립보서 삼 장의 고백대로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에 난 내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긴다, 해로 여긴다고 고백하죠. 그래서 여러분이 첫 번째 기도 제목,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 되시도록 매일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 기도 제목은 우리 지난주 이야기했듯이 천국의 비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음. 여러분의 현장, 또 여러분의 가장 먼저 여러분 가장 큰 현장이 나죠. 내 안에, 또 내 삶에, 두 군데가 다 여러분의 현장이잖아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면 사단이 결박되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여 강한 자의 것을 강탈하게 된다. 왜 그러냐? 우리가 있는 모든 현장은 사탄이 주인된 현장이에요. 어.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 이 세상 신이 다스려죠. 여러분의 원래 주인이 누구였습니까? 마귀였어요. 요팔사사. 마귀 자녀였고 세상도 마귀가 주인이죠. 내 안에도 내 밖에도 내가 가는 모든 현장이 마귀 나라가 임하여 있습니다. 심지어 여러분의 가정도, 여러분 가문도 그렇죠. 여러분 가정 복음화, 가문 복음화 어떻게 되어지냐? 그리스도께서 주인 되셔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야 돼요. 그래서 가장 큰 현장 나, 내 삶, 또 나의 모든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이 오늘 말씀하신 대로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누릴 수 있고 또 강한 자의 것을 강탈하겠죠. 하나님 나라 이루어지면 어떻게 되냐? 현장이 변화되어져요. 음. 그래서 주님께서 마태복음 육 장 십 절에 나라가 임하여 달라고 먼저 그의 나라를 구하라고 했죠. 그리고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면 여러분이 현장 변화를 넘어서 현장 정복을 하게 됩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 어, 현장을 정복해서 사단이 가지고 간 빼앗아간 것들을 다시 강탈해 오게 되죠. 경제도, 위치도, 모든 현장의 전문성도, 심지어 그 현장의 분위기까지도. 여러분이 만약 과학자다, 안 그러면 어떤 분야에 종사하고 있다면 그 분야에 흐르고 있던 영적 흐름까지, 영적 주도권까지 여러분이 가지고 올 수가 있습니다. 음. 여러분 기도할 때 하나님이 현장에 주의 천군 천사를 보내시죠. 보좌에 앉으신 주님께서 말씀을 이루시고 천사를 보내서 현장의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내 안에 또 내 삶에 이 두 가지가 다 현장이에요. 내가 가장 큰 현장이죠. 여러분이 살아가는 모든 만남, 학교, 직장이 현장이죠. 그곳에 하나님 나라 임하도록 기도하세요. 그래서 한창 아침에 눈을 뜰 때 그리스도가 주인되도록 기도하고, 그래서 그리, 그리스도가 주인된 내가 가는 곳, 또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기도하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두 가지 기도 제목이 실현되려면 무엇이 필요하냐? 성령 충만이 필요합니다. 사실은 오늘도 강단에서 얘기했듯이 내 스스로는 구원을 못 받아요. 누가 나를 도와주셔서 그리스도를 주로 인정하게 하시느냐? 하나님의 성령이 나를 그리스도가 주라 시인할 수 있게 하는. 또 오늘 마태복음 십이 장에 나왔듯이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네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끝까지 가시기 전까지 뭐라 하셨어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이라고 했죠. 사도행전 일 장 구 절에 이 말씀을 하시자마자 승천을 하셨어요. 그 말은 제자들에게 꼭 필요한 것, 꼭 붙잡아야 될 언약이 성령 충만이겠죠. 왜냐? 제자들의 그 수많은 말씀, 언약 다 주셨지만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 말씀대로 성령이 아니고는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할 수 없기 때문에 음, 오직 성령께서 우리에게 역사해 주셔야 그리스도라 주라 신을 수 있고, 사실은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도 수동태예요, 여러분. 여러분 십자가에 여러분 스스로 못 박을 수 있습니까? 없죠. 어, 내가 죽음의 자리로 들어갈 수가 없어요. 사람은 누구나 죽기 싫어하니까. 그리고 어, 여러분 뭐 나중에 그럴 사람 없겠지. 직접 내 스스로 십자가 못 박는다? 못 박죠. 무서워서. 또 아파서. 누군가를 나를 십자가에 못 박아줘야 돼. 그분이 누구시냐? 성령님이에요. 내가 내 죄성으로 인해서 또 내 창세기 삼 장의 자아로 인해서 십자가에 못 박기 싫어하고 내 것을 포기하기 싫고 내 시간, 내 경제, 내 관계를 포기하기 싫어하는 그 창세기 삼 장의 나를 십자가에 누가 못 박아주느냐? 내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께서 못 박아주시죠. 어. 그래서 여러분이 성령이 충만하지 않으면 자꾸 어떻게 되냐? 내 기준대로 살아갑니다. 내 수준대로 살아갑니다. 그리고 성령이 아니고는 하나님이 주신 것들을 누리지 못해요. 어, 고린도전서 이 장 십이 절 말씀대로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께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함이라. 어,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그분은 보혜사, 카운셀러다. 음, 여러분을 보호하고 은혜를 주시고 가르쳐 주시는. 음, 헬라에서 옛날에 어린 귀족이나 어린 왕족이 있을 때 그 옆에 가정교사로서 완전히 성장할 때까지 법률적으로 또 후견이 되어주고 가정교사가 되는 그런 보혜사를 보내주시겠다 하셨죠. 그리고 이십육 절에도 그는 모든 것을 생각나고 기억나게 하시리라. 성령 충만할 때 우리가 받은 말씀, 우리에게 주신 언약, 또 우리에게 주신 영적인 신분과 권세 다 누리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 성령 충만 받지 못하면 결국은 육신 수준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창세기 삼 장, 창세기 육 장 그대로 따라갑니다. 나는 성령 충만 받고 예배 훈련 좋은 건 아는데 당장에 내 눈앞에 형편과 상황을 이기지 못하는 거야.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성령 충만할 때 하나님의 인도, 성삼위 하나님이죠. 성령의 인도를 받게 됩니다. 음, 요한복음 십육 장 삼 절대로 그가 진리 가운데로 너희를 인도하시리라. 또 성령 인도 받을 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죠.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이 능력으로 우리가 세상을 이기는 거잖아요. 맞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성령 충만할 때 우리가 내 기준 내 수준을 봐서 그리스도를 주로 신하고 나를 못 받게 되고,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모든 신령한 복들을 찾고 누리겠죠. 여러분, 사실은 여러분에게 주신 신분 권세만 누려도 인생 끝나잖아요. 맞죠? 신분 세 가지, 권세 네 가지, 성령의 내주와 인도와 역사, 그거 따라가면 되고, 또 흑암을 결박하고 천군천사 도움 받고 천국 시민권 누리고 세계 정복하는 전도자의 삶을 살고. 근데 우리 일생, 일상과 너무 동떨어져 있는 것은 여러분이 성령의 역사를 의지하지 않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러분 기도할 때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 되도록, 내 삶에 내 현장에 하나님 나라 임하도록, 그리고 하나님 오늘도 내게 주의 성령으로 충만케 하셔서 그리스도가 주인 되시며 또 하나님 내게 주신 신분 권세 누리고 영적인 축복 누리도록, 또 하나님 내게 오늘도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을 충만하게 더하여 주셔서 기도하시면 됩니다. 자, 결론으로 사실은 여러분 다른 기도 제목이 필요 없어요. 오직 일삼팔만 구하면 따라오는 보좌의 축복 삼구삼이 있죠. 근데 오늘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삼십삼 절에 너에게 필요한 이 모든 것이 있을 줄 이미 알고도 있고 다 더해 줄 것이다. 무엇만 구하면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 하나님의 의가 뭡니까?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어, 그게 하나님의 의죠. 그리스도와 십자가만 구하면 된다고 오늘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마지막으로 떠나기 전에 성령 충만 받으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증인이 되리라. 우리의 힘과 능력이 아니라 증인이 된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삶 속에서 오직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 되시도록 매일 기도하시고, 내 현장에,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내가 가는 오늘 모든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그리고 오직 주의 성령으로 나를 충만하게 사로잡아 주시고 충만케 하시고 능력을 더해달라고 기도하시면서 승리하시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 충만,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우리의 모든 인생이 들어있음을 믿습니다. 우리가 세상 이방인처럼 또 유대인처럼 이것저것 필요한 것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의 모든 필요를 아시는 걸 믿사오니 하나님 아버지를 구하며 오직 우리 필요한 것을 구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기도의 사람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